니트 이렇게 보관하지 마세요. 이렇게 보관하세요. 저는 옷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패션 유튜브도 시작을 했고 꽤 적지 않은 구독자 팔로워를 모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옷을 애지중지하진 않아요. 그냥 요즘 같은 날에도 고기 먹고 싶으면 코트 입고 고기 먹으러 가고 빨간 음식도 편하게 먹고요. 옷은 진짜 옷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옷에 다림질하고 스팀하는 거를 이제는 진짜 싫어요. 진짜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그런 다림질이 필요 없는 보관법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얘기할 부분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를 보관하는 방법인데, 바로 꺼내 입어도 다림질 필요 없이 바로 입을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굳이 다림질을 하지 않아도 바로 꺼내 입을 수 있게끔 그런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기기만 한다면 저희는 이렇게 보관을 했다가 바로 꺼내 입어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 옷을 새 옷처럼 보관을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해줄 거는 이 옆라인 재봉선 가장 밑에 부분을 잡고 뒤집어 주세요. 반듯하게 펼쳐준 상태에서 어깨 라인 한 절반 정도쯤 그대로 반듯하게 선을 그어서 옆으로 접어주면 돼요. 옆으로 접어주고 이제 팔이 좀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죠? 그럼 이 상태에서 팔은 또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어깨선의 한 절반 정도 반듯하게 선을 긋고 팔 정리해주고, 그리고 몸통의 절반 센터 라인 접어주고, 그리고 뒤집어주면 끝! 너무 쉽지 않아요? 이렇게만 보관을 한다면 진짜 여름이 지나고 내년 가을에 이 니트들을 꺼내 입었을 때도 진짜 굳이 다림질 안 해도 돼요. 이건 진짜 제가 5년 이상 사용하면서 충분히 검증이 됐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제일 편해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옷걸이에 거는 게 별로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방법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받아봐서 좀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니트 잠깐만 소개를 하고 다시 그 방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크루넥 형태의 와플 패턴으로 제작된 베이직한 니트입니다. 저는 동그랗고 넉넉한 핏보다 이렇게 레귤러하게 떨어지면서 소재나 디테일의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을 선호해요. 특히 이 제품은 패턴과 컬러가 재밌는 제품이었는데요. 요즘 같은 겨울에는 heavy outer inner로 매치하고 날이 풀릴 때에는 단품으로 코디해도 예쁜 다양한 활용도를 지닌 아이템입니다. 울에 캐시미어가 어느 정도 섞여 있어서 기본적인 착용감 또한 우수하고 기장은 60 후반으로 저처럼 키가 크지 않은 분들이 굳이 넣어 입지 않아도 되는 점, 이것도 좋았어요. 그리고 와플 패턴 사이로 이너가 은은하게 비치는데요. 날이 풀리면 다양한 컬러 이너를 활용하면서 조금씩 나만의 스타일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지금처럼 시즌 중반이 되면 기본템은 어느 정도 구비가 되잖아요. 어차피 새로 나오는 제품도 없고 해서 잠깐 쇼핑을 쉬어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옷 입는 게 지루해지더라고요. 맨날 입는 아이템만 입고, 그렇다고 아우터를 사자니 좀 부담스럽고, 근데 이럴 때 이너를 위트 있게 바꿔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적당한 기장과 깔끔한 핏, 그리고 독특한 와플 패턴으로 누구나 쉽게 시도할 수 있는 포인트 아이템입니다. 이 방법이 아마 니트 보관을 검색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방법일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방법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처음 시작할 때 니트가 절반 접히잖아요. 넥라인을 기준으로 이렇게 센터를 딱 절반 나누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우리가 오랜만에 옷을 꺼내 입었을 때 몸의 중앙에 라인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니트처럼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니트를 걸게 됐을 때 양옆에 주름이 생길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결국은 따로 손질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좋아하지도 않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지도 않아요.
촬영하시면 안 돼요.
아, 바쁘네.
안 돼요.
바빠 바빠.
예, 아, 그러네.
내 진짜. 아, 김밥 먹고 있었구나. <laughs> 아, 뭐야, 너무 예쁘다. <laughs> 상석이네 완전. 저는 예전에 진짜 피곤하게 <laughs> 옷을 입었어요. 거의 환자라고 봐도 될 정도로 진짜 조금의 주름도 용납 못하고 바지는 항상 다림질을 해야지만 밖에 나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좀 오랫동안 생활을 하니까 되게 피곤한 것도 있고, 이게 옷이 나를 <laughs> 입은 건지 내가 옷을 입은 건지 그걸 구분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저한테 잘 맞는 방법들을 찾아가는 중이고, 오늘 얘기한 것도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많이 내려놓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름진 옷을 입고 나갈 순 없잖아요. 최대한 편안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그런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 제가 경험을 해봤을 때 오늘 소개한 방법이 진짜 가장 편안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Can't shake it. Living in the space like ooh, I won't trade it.